안녕하세요. 조각난 해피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시즌3 타겟 부위 파밍하는 법에 대해 효율이 좋은 방법이 있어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을 보시면 검문실 마을 안에 보석공에게 가서 클릭을 하시고 보석공 카테고리 중 가장 오른쪽에 있는 피조물 아이템 제작을 눌러주시고 교환이라는 목록이 생깁니다. 클릭 시 중얼거리는 보관함이 생깁니다. 이 보관함은 골동품 상인에게 타겟 도박을 할 수 있는 은하 재화 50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재료로는 산산조각난 돌 500개가 필요합니다. 산산조각난 돌은 맵 전역 몹을 잡다 보면 일정한 양으로 1개에서 4개까지 드랍이 되고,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지시석 혹은 지배석이 10레벨이 다 되셨다는 가정하에 중복으로 10레벨 지시석 혹은 지배석을 드신다면 120개에서 160개가량의 산산조각난 돌이 드랍됩니다. 이렇게 모이신 산산조각난 돌로 이번 시즌 아직도 좋은 옵션을 못 맞추신 분들이 계신다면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조각난 해피였습니다.